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창을 딱 열었는데 정관장 광고 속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니트와 머플러를 두르고 있는 사진이 딱 뜨더라고요. 아, 머플러 색깔뿐만 아니라 니트 색깔 그리고 따스한 온기를 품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미소가 아침부터 참 다가오는 날이었습니다. 계절감을 요즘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요. 올해 잘 보내셨는지요? 아, 임영웅 아티스트가 예능에도 출연을 하고 또 자선 축구대회도 열고 또 새로운 광고의 모델이 되기도 하면서 올 한 해 굉장히 어, 색다르게 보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정관장 그 광고 속 이미지 말씀도 좀 드렸는데 콘서트를 앞두고 있으니까 겨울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좀 뭐랄까요? 이렇게 분주해진다고 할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어, 임영웅 아티스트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영웅시대 이천이십사 윈터 엠디 판매 공고가 떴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영웅시대 공식 엠디인데요. 판매 날짜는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판매가 되고요. 십이월 십팔일부터 순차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어, 구매는요, 임영웅 공식 엠디몰에서 사실 수가 있는데요. 그 엠디에도 임영웅 아티스트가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참 그득하다고 느끼게 됐던 게 모자도 그렇고요. 모자를 써보시면 이게 보통 그 이전에 쓰던 캡모자와 달리 굉장히 편안한 걸 많이 느끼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랬고 scrunchie라고 해서 저는 학교 다닐 때 곱창밴드라고 불렀었는데 어, 머리 올릴 때 쓰는 집게핀이나 scrunchie나 파우치 이런 걸 보면 팬분들의 일상을 굉장히 이모저모 챙긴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겨울에 콘서트 갈 때마다 하늘색 그 니트 모자를 구하느라고 제가 첫 해에는 어, 부산에 이제 남포동 가면서 거길 다 돌았던 것 같아요. 근데 끝내는 이제 딱 맞는 색깔을 못 구해가지고 비슷한 색깔을 썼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에 영웅시대 방울 털모자가 나왔네요. 근데 색깔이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하늘색의 색감의 방울 털모자가 나왔고 그 작은 영웅이의 방울 털모자도 나왔으니까 이렇게 함께 쓰시면 커플룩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손모아 장갑인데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벙어리 장갑인데 이렇게 위를 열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터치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갑 하나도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털모자도 그렇고 이 장갑도 그렇고 평소에 올겨울에 어디 가시거나 다니실 때 하고 다니셔도 예쁜 그런 장갑과 털모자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슬로건 네 번째 버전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체크 셔츠인지 체크 자켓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체크 자켓인 것 같아요. 체크 자켓을 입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살짝 보이는 이번 콘서트 이미지인가 봐요. 그래서 저는 시대별로 노래를 불러주면서 그 시대의 오빠의 착장을 하고 나오지 않을까 문득 그런 생각을 얼마 전에 해봤거든요. 팔십 년대 대학생 오빠, 구십 년대 대학생 오빠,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다 대학생 오빠들의 <laughs> 모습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어울리는 착장을 하고 나와서 그 시대의 명곡들을 불러주지 않을까. 그래서 영웅시대 팬분들한테는 추억을 선물하고, 어, 그런 그 이야기 서사가 있으면, 예, 예를 들면 응답하라 일구팔팔, 뭐 일구구사, 응답하라 일구구칠처럼 그 시절에 유행했던 스타일들을 멋있게 착장하고 나와서 노래를 이렇게 딱 불러주지 않을까. 저 혼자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요건 저의 그냥 상상입니다. 아, 슬로건 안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머리가 좀 길었어요. 그쵸? 체크무늬인 것 같은데, 예, 얼핏 보이는 슬로건도 이제 수요일 날 구매를 하시면 십이월 십팔일부터 순차 배송이 되니까 콘서트 때는 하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 콘서트가 열릴 때마다 그 콘서트 엠디가 있는데 그거를 모으는 것도 굉장히 추억이 되더라고요. 임영웅 리사이틀 공식 엠디 판매도 같은 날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흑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날 판매를 시작하고 십이월 십팔일부터 순차 배송을 하니까 판매는 역시 공식 엠디몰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리사이틀 반팔 티셔츠도 너무 예쁘고요. <laughs> 큰 작은 영웅이 반팔 티셔츠도 함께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머그컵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작년에 나왔던 머그컵도 참 좋았었는데 콘서트 갔을 때 샀던 거, 어, 요거 머그컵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는 머그컵을 좀 몇 개 구매를 할까 합니다. 손거울도 있어요. 손거울도 임영웅 아티스트 얼굴이 새겨져 있고 이렇게 고리가 달려져 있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마그넷이 이번에 포스터가 예뻐서 마그넷도 이쁘고 배지도 참 예쁩니다. 그리고 틴 케이스랑 스티커 세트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이미지가 쭉 나와요. 근데 이번에 포스터에 착장하고 있었던 검정색 정장도 있고 그 다음에 와이드 팬츠에다가 위에 브라운 자켓인 것 같아요. 그냥 제 상상으로는, 이건 제 상상입니다.
코듀로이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브라운 상의를 입은 하얀색 바지를 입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있는데, 어, 아티스트 임영웅 아티스트의 리사이틀 공식 엠디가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요거는 이제 수요일부터 두 시부터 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배송은 십이월 십팔일부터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일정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카카오톡 계정으로 오랜 구독자님들께서 소식을 주셨어요. 연분님이 계시는데 저희 초창기부터 구독을 해주셨던 구독자님이신데 한동안 소식이 없으셔서 바쁘신가 보다 그랬었는데 외국에 한 일 년 이상 계시다가 오셨나 봐요. 근데 외국에 계시다가 한국에 오니까 임영웅 아티스트 노래를 마음대로 들을 수 있어서 참 좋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한국에서 콘서트를 볼 수 있는 행운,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출연을 하거나 아니면 이벤트를 통해서 임영웅 아티스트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참 행복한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탑스타 뉴스에 임영웅 노래를 제대로 가지고 놀 줄 아는 가수의 사십칠 개월 연속 일 위라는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어, 이 기사 속에 작년 겨울을 떠올리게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I am Hero 투어 이천이십삼 대전이 있었잖아요. 그때 잘 아시는 그 레전드 분들과 아, 연주? 합주 영상 아마 임영웅 아티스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일렉트릭 기타 반주로, 연애편지는 재즈풍으로, 이제 나만 믿어요는 브라스로 시작해서 기타 반주로 편곡해서 불러줬는데 연주팀하고 미리 합을 맞춘 게 아니라 임영웅 아티스트가 연주를 주문하면 베테랑 연주자들이 연주를 해주고 그럼 즉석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러준 모습이었는데 그게 기사 속의 내용처럼 정말 껄끄러움이 하나도 없이 진짜 매끄럽게 들려서 마치 오랫동안 연습한 것 같은 느낌을 줬었는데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발라드로, 발라드인 사랑은 늘 도망가를 트로트 버전으로 불러준 것이 기억에 남으신다고 하십니다. 특히나 그 아코디언 반주하시는 분께서 그 트로트 버전으로 할 때 임영웅 아티스트의 유쾌함이 더해져서 아주 특별했던 무대가 기억이 나거든요. 저는 이제 토요일 날 관람을 하고 이 콘서트는 못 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이거 보고 싶어가지고. 그런데 어쨌든 영상으로 남겨줘서 너무 행복하게 봤었고 음원으로 좀 제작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었는데 이 기사 속에도 아, 진심으로 음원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노래를 제대로 가지고 놀 줄 아는 가수라는 생각을 그 순간 하셨다고 합니다.
원곡 버전이 떠오르지 않을 만큼 완벽했던 사랑은 늘 도망가의 트로트 버전을 들으면서 평소 지독한 연습벌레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수만 개 조합 중에서 최적의 소리를 찾은 뒤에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하고, 기본적으로 연습 시간이 그래서 열 시간을 훌쩍 넘기기 일수라는 이전의 기사가 떠오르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에 미워요로 데뷔를 했는데 다양한 장르의 곡을 소화하면서 임영웅 장르를 새롭게 써내려 가고 있는데요. 어, 다른 장르도 잘하지만 트로트도 정말 잘하긴 합니다. 특히나 이 기사처럼 I am Hero 앨범 속에 있는 보금자리 사랑해요 그대를, 그리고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들어보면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러주는 트로트는 정말 세련되고 담백합니다. 어른들이 뜨거운 국물 마시면서 캬, 시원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담백하면서 찌꺼기 하나 남지 않은 깨끗하고 정갈한 맛. 그래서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들리는 것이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러주는 트로트인데, 그래서 유행에 휩쓸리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비결을 설명을 하셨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사십칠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르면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사 십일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어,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구창환 소장이 이렇게 해석을 달아줬습니다. 이 빅데이터를 해석을 해주면서 어, 임영웅 브랜드의 링크 분석에 높게 나온 게 매진하다, 예약하다, 기부하다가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는 리사이틀, 고척돔, 영웅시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십일월 달에는 이제 티켓팅이 예고가 됐었기 때문에 매진하다, 예약하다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왔을 거고요. 그래서 리사이틀, 고척돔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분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부하다, 영웅시대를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꾸준하게 기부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모습이 리사이틀의 화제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의 뇌리 속에 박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이 처음부터 주신 사랑을 평생 생각하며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무대에 오르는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 초심을 생각하면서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그리고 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총 엿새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 리사이틀을 통해 과거의 명곡을 자신만의 목소리로 재해석해서 새롭게 선보이게 됩니다. 그 중에서 임영웅표 명품 트로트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천재적이지만 이렇게 노력을 하는 양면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즐기는 자 플러스 노력이라고 했을 정도니까요. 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무대를 볼 때마다 저렇게 마음이 이렇게 짜르르하게 전해질까 그런 생각을 문득문득 했었는데, 가수 설운도 선생님이 임영웅 아티스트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같이 작업을 할 때 얘기를 전해줬는데요. 그 중에서 이 부분이 저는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 저희 영상에도 잠깐 출연을 했었는데, 설운도 선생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쓰게 된 이유는 집에 들어가셨는데 아내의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고 나서 생각이 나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가사를 쓰셨다고 했었거든요. 아내에 대한 미안함이 있었고 그 마음을 담아서 곡을 썼는데, 가사 중에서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 부분을 딱 픽을 하면서 아주 마음에 든다고 했었다라는 작업 에피소드를 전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곡을 쓰는 사람의 마음을 자신이 쓰지 않아도 너무 잘 알고, 그리고 여기 보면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이 대목을 콘서트에서 들으실 때 그 마음의 설렘이 있으시잖아요. 그 부분을 그러니까 이제 악보와 글자로 되어 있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일 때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걸 캐치한 게 아닌가. 아, 정말 음악과 음악을 듣는 사람에 대한, 저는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음악을 듣는 사람에 대한 영웅시대겠죠. 탁월한 감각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해, 어, 기억에 남는 일 하면 삼시세끼 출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삼시세끼 라이트가 사 년 만에 컴백을 하기도 했었고, 이 리얼리티 예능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한 출연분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외에는 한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시청률을 기록했는데요. 유해진 배우와 차승원 배우의 십 년 케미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등장을 하면서 최고 시청률을 초반에 기록하는, 보통은 프로그램이 오랜만에 컴백을 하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되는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제 초반에 첫 게스트다 보니까 최고 시청률을 찍고 이렇게 가는, 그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두 호스트도 유해진 씨와 차승원 씨도 대한민국에서 이름만 들면 아는 탑 배우들인데 똑같이 그 탑 배우들이 함께 하더라도 임영웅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그 임영웅 효과 다시 한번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느끼게 됩니다. 어, 아이즈에서 이 삼시세끼 라이트의 두 피디 장은정, 함우성 피디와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면서 삼시세끼의 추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오래되기도 했고 팬층이 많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 프로그램을 많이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익숙한 것을 보려고 하는 시청자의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번에 뭐 집도 좀 옮겨 다니고 내부에 있는 룰도 조금씩 깨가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전에 있었던 한 분은 그 배우분은 출연을 안 하시고 삼시세끼 라이트란 이름으로 이제 선보이게 됐었는데요. 거기 임영웅 아티스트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번 시즌에 매회 게스트를 초청하면서 빈자리를 메웠는데 첫 게스트인 임영웅 아티스트 출연이 굉장히 많은 화제를 모았다. 아, 임영웅 아티스트를 게스트로 섭외한 배경과 실제로 본 모습은 어땠나? 이렇게 답을 해줬습니다. 보통 삼시세끼 시리즈에서 게스트를 섭외할 때 출연자와 친분 있는 게스트를 우선적으로 고려한대요. 배우분들은 어, 함께 작업을 해서 익숙한 분들이 아니면 개그맨 분들은 처음 보는 분들하고도 방송을 잘하지만 어, 사실 배우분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친분이 있는 게스트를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는 전혀 친분이 없었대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서로 좀 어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편해지고 친해졌다고 해요. 촬영이 끝난 후에 연락처도 교환하고 서로 안부 인사도 하는 것 같았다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평소에 워낙 두 출연진의 팬이라 차승원, 유해진 배우의 팬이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촬영하러 오기 전에 차승원 씨, 유해진 씨의 출연작을 모두 다시 보고 왔다. 이거는 사람의 attitude의 문제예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두 분의 팬이어도 이전에 출연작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처음부터 다시 보고 왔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그런 마음가짐으로 프로그램을 하는지 그 정성스러움과 진정성에 다시 한번 놀랍니다. 특히나 유해진 씨가 타짜에서 마셨던 조니 워커 블루라벨을 선물로 사오고, 이 센스 어쩝니까? 타짜에서 했던 대사들을 다 외우고 있을 만큼 찐팬이었다.
여기 이 피디분은 유해진 씨의 찐팬이란 부분을 얘기했지만 저는 팬이라고 해도 예전 프로그램을 다 보고 어떤 선물을 어떻게 할 건지는 센스와 마음의 문제인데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런 attitude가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해진 배우와 차승원 배우가 임영웅 아티스트 이뻐하는 게 너무 화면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게스트가 왔을 때도 임영웅 아티스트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간 게 자꾸 마음에 걸리는지 어, 차승원 배우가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었잖아요. 방송에 나오진 않았지만 심지어 유해진 씨 성대모사도 꽤나 그럴듯하게 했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프로그램이 십 년 만에 컴백을 하는 거기도 하고 어, 또 나영석 피디의 입장에서는 꼭 성공해야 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다고 하잖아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 출연을 결정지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담백함과 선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 그러면서 그리고 유쾌한 사람의 모습을 잘 보여준 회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면서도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저도 프로그램이 정해지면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예능은 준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우연 발생적으로 벌어지는 일들을 그 중에서 일부분을 편집을 해서 방송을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준비를 한다고 해서 그게 화면에 담긴다는 보장도 없고 그 화면에 담긴다고 해서 그게 방송에 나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준비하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도 해보니까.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마음을 다해서 존경하는 선배님, 배우 선배님 두 분을 어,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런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배우의 팬이시기도 하지만 그 영화를 다 보고 성대모사를 아, 성대모사를 들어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연기를 원체 잘 하니까 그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센스와 감각도 있지만 거기에 기본적으로 진정성이 배어 있어서 정말 어디를 가도 이렇게 사람으로서도 됨됨이로도 주변을 감동시키는 정말 이름 그대로 영웅입니다. 예. 저는 이걸 보면서 제가 이제 예능 몇 번 출연하진 않았지만 몇 번 나갔을 때 준비했던 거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면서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훌륭한 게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